어쩌면 성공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결국 죽음을 맞이하죠. 그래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삶은 불공평하고 때로는 잔혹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공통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죽음이죠. 부자든 가난하든 권력이 있든 없든 결국 우리 모두는 죽음을 향해 걸어갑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죽음 앞에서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헛되다는 허무주의에 빠지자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죽음이라는 공통된 결론 앞에서 우리는 더욱 간절하게, 치열하게, 그리고 열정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결국 죽을 운명이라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당신의 삶에 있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을 위해 헌신하며 무엇을 통해 기쁨을 느끼는지 그것이 당신의 삶의 이유가 됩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줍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는 기회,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좇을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 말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당신의 삶을 최대한 즐기세요. 어쩌면 성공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 죽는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지금 당신의 삶에 집중한다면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훌륭한 성공이 될 것입니다. 어차피 죽는다면 삶을 놓고 한번 싸워봐야 하지 않겠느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